하나 더?
안 먹을 거면.
먹을 거면 주지 말고요. 먹을 거지만 주겠어. 초콜릿?
초콜릿. 인도 사람은 채식주의자잖아요.
코끼리 풀 먹는데 뚱뚱하잖아요. 배가 너무 고파요.
사과를 먹었으니까 에너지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너무 에너지와 배고픔은 다른 문제이지. 초콜릿이랑 이게 사과랑 에피타이저 역할을 했다.
인도는 드셔보셨나요?
정확히 뭐예요? 인도식 아침?
찐빵이고요.
어,
도너츠 같은 걸 튀긴 거고요.
어,
일단 전화해볼게요, 확실히.
아침이 되는지, 점심이 아침이 되는지.
점심에.
전화가 안 돼요?
네.
전화를 안 받아요? 장사를 아예 안 하는 거예요?
아니, 장사하는
원래 전화를 잘 안 받아요? 예를 들어 갔는데 아침이 안 돼. 그럼 뭘 먹어요?
그러면은 점심에 런치 뷔페도 있나?
런치 뷔페? 뭐 커리 같은 거? 몇 시에 갈 거예요? 1시 반? 오케이. 반반으로 했는데 치킨은 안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
두 개.
치킨 좋아해요?
네.
나는 breast. 다리 먹어요? 난 다리 안 먹어요.
아,
대신 날개 주세요. 이거 양이 엄청 적어졌다. 치킨이 작아졌나?
치킨 몸뚱아리가 작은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먹어요.
저도 한다고 진짜 어제부터 자꾸 왜 이러는 거야.
저도 지랄이야.
어제는 안 주고 지랄했잖아요.
Excuse me, I'm sorry to bother you guys, but is that your lunch?
Yeah.
That's all?
Yeah, I usually a big dinner.
Just six piece of pineapple.
Oh, I would say this is half a bowl.
이거밖에 안 먹었어요?
이 많이 먹은 건데 그냥? 아니 근데 그거 뭐 뼈만 있을 가득한 거 아니야?
내가 다 먹었나?
아니야.
돼지. 아, 오늘 청청이네요.
네?
청청이네.
그럼요. 텍사스가 가능한.
근데 여기 신호가 없어? 없네. 그러고 보니까 그냥 가는 거네.
예.
Stop도 아니고. 나 여기서 뭐 눈치껏 간다고?
예.
6차선인데 눈치껏 들어가라고?
자, 여기가 이제 라스콜리나스. 인도 사람 아지트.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래서 인도 식당들이 여기 많아요. <laughs> 여기 IT 좀 비슷한 직업들이 많고요.
아,
저 여기 혼자서 가끔 와서 혼자서 먹어요.
이 식당에서?
예. 뭐 Himalayan Grill, 뭐 인도 사람들 건물이에요. 여기.
어, 한인 코리안타운 같은 거네.
비스무리하게.
오케이. 아마라바티.
여기야. One masala dosa, one plain dosa, two chai, one vada. Sorry, vada? Vada. Everything to go? No, here only. That's it? Yeah. One vada meaning one piece or how many? You need one piece or three pieces. One piece. What about this one? Plate. Two plates.
받아가는 거예요?
예. 이게 인도 전통 짜이 해서 먹는 거.
짜이? 뜨거운 거예요?
네. 어떻게?
Spice 훨씬 강하네.
예. 네.
똑같은 거예요, 둘 다?
네.
야, 인도식 아침이래요.
이거는 이들리인데요. 이거는 쌀로 만든 거예요. 쌀로 반죽하고 뭐 물로 해갖고 뭐 반죽 만들어요. 쌀 반죽 찜기에다가 해서 스팀으로 만든 거예요.
어,
그래서 부드럽고 그런 빵이죠.
오케이.
그래서 이들리 오른손으로만 먹는 건데 뭐 상관없고요.
어,
이렇게 비슷한 건 이건 튀긴 거예요. 밀가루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튀긴 거고,
다 쌀은 아니네.
이거는 peanut chutney 찍어 먹는 소스, 타마린드 소스 달고, 이건 매운 거, 이건 sambar, 이거는 이거 커리 같은 거는 되게 네, 적셔 먹고 섞어 먹고 그리고 좀 더 묽어요.
어, 음, 어, 적셔 먹는 건가? 와, 또 뭐야 이거?
자, 하나는 그냥 도사, 하나는 마살라 도사예요.
엄청 크네. 아, 막 crispy한 그건 아니네. 오, 신기하다.
Crispy합니다. 이건 일단 적셔 먹어봐도 되고 그냥 빵만 먹어봐도 되고.
오케이. 오른손만 써야 되면 원래 왼손으로 안 잡고 그냥 이렇게만 쓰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올린 채로? 약간 커리 같은 맛이다.
네, 근데 훨씬 물처럼 묽어요.
그러네. 뭔가 찐빵 비슷하네.
네, 네. 또 이런 chutney, peanut chutney 매콤하고요.
뭔가 볶은 땅콩보다는 생땅콩 같은 맛이네.
네, 그거를 갈은 거
어, 맵다. 생땅콩 버터인데 엄청 매운 맛이야.
소스를 부어서 손으로 여기서 조리를 하고요.
아, 이렇게? Oh my.
이걸 이렇게 부셔요?
네, 그냥 부숴서 부셔도 되고 거의 이렇게 반죽, 거의 쌀하고 국을 <laughs> 섞듯이.
응? 그 손가락을 이렇게 요렇게?
네, 그렇게 하고 뭐 소스를 조금 이렇게 갖고 와서 소스도 해도 되고.
소스를 오, 이렇게 비벼요?
아니면 거의 네, 거의 부술
아, 보통 밥보다 이걸 많이 먹나?
아침 식사 이렇게 반죽을 해요. 소스 여기 갖고 오고 뭐 붓고 그 다음에 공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음? 엄지로 밀 수 있게?
엄지로 네 밉니다. 입에서 넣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릇처럼 해서 엄지로.
그래야 더 먹기가 편리하고 이 다른 소스도 먹어봐요. 다 달콤한 소스도 있고 더 매운 것도 있고.
음?
저 처음에 너무 어려웠었어요. 막 손가락 사이로 막 빠져나오고 무슨 잘하고 <laughs> 계세요.
지금 내가 그래요. 지금 아, 그래요?
네,
혹시 소질이 있나? 인도 소질이 있나?
그럴 수도.
이거 바삭바삭 씹히는 건 뭐야? Pepper?
아, mustard seed, mustard seed.
이건 어떻게 먹어요?
이것도 뭐 다 먹으면 비스무리하게 그냥 부숴서 소스 찍어 먹어도 되고, 소스 찍어 먹는 거고요.
도넛 같은데 뭔가 튀김 같다, 식감이.
네, 좀 튀김이에요.
뭔가 chewy하진 않고 좀 되게 고소하고 맛있다.
네.
원래 밥 먹을 때 손 닦으면서 먹어요? 여기서 먹고 마지막에?
아니요, 그냥 계속 네 물로 저기 손 씻는 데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해도 되는데.
저도 여기 룰을 따르겠습니다.
자, 보기에는 이제 마살라 도사에서 가운데는 감자가 들어있어요. 이것도 얘랑 반죽이 같은데 여기는 물이 더 들어가 있는 거예요.
더 묽게 반죽한 거?
이거는 plain 도사 아무것도 없는 거.
비어 있어요?
네, 비어 있어요. 그냥 plain 도사.
이건 반으로 쪼개볼게요. 아, 안에 이렇게 들어있구나. 샐러드 같기도 하고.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먹어도 돼요. 근데 버리토처럼 먹으니까 아, 이렇게 손으로 먹는데 이거 좀 저희한테 좀 창의적인 거?
아, 우유. 아,
어, 신기하다.
creative하다. 이게 생각보다 뻥튀기 돼 있네.
그냥 쌀이고 그냥. 네,
이거 되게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다.
네,
식감도 엄청, 가운데는 막 바삭바삭하네.
네.
그리고 소스 이거 달콤하다. 손은 조금 적응이 안 되지만 오른손으로.
그 약혼식 때 갔는데 신기했어. 옷이 그들이 진짜 그거더라고. 왜 알라딘 같은 데서 보던 옷 있잖아.
<laughs> 네, 맞아요.
그걸 입고 있더라고. 신발도 진짜 그런 크레페 같기도 하다.
<laughs> 그렇죠.
음.
그렇죠. 쌀로 만든 거여서 소화도 금방 돼요. 헤비하지가 않아요.
내가 많이 못 먹거든요.
네.
왜 웃어요?
아니요, 뭐.
믿지 않는군.
저는 항상 이제 그 인도 기숙사 학교 다닐 때 이게 콤보였어요. 이거 먼저 먹고 그다음에 이거 도사.
어, 바쁘지 않던데 왜 전화를 안 받아요?
여기 청소도 안 하는데.
아, 그러네.
<laughs> 근데 그런 데가 더 맛있어요.
오,
막 미국 같잖아요? 맛이 없을 거예요.
이거 맛있네.
타마린드가 그거 과일이죠.
타마린?
그 과일보다는 좀 대추 같은 느낌.
음, 처음 나왔을 때 이게 이만해가지고 약간 쫄았거든요. 뭔가 국에 있는 건더기를 손으로 건져 먹는 느낌이네요. 가지? 익숙한 맛이다. 다 처먹어보거든요.
예.
근데 낯선 느낌이 좀 없다. 뭔가 먼 듯 가까운 인도. 원래 아침, 점심, 저녁 다 먹어요?
네.
근데 날씬하고.
요즘 저녁 안 먹고 있어요.
나도 저녁 안 먹어요. 몸매 관리? 자, 콧물.
다 인도 사람들 우리 계속 쳐다 조금씩 막 찔끔찔끔 눈치를 보고 있어요.
왜요?
어, 신기하니까.
아, 우리가 신기해서?
네, 그쵸.
그럴 수 있지. 아, 이거는 무조건 뜨겁게 마시는 건가?
네.
아, 잘 먹었다.